<laughs> 딱 이십 분 라방 하겠습니다. 이십 분 뒤에 친구들이 오기로 해가지고 <coughs> 앨범 내고 켜야지 켜야지 했는데 이게 영, 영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꾸밈 노동을 하고 켰습니다. 비비크림 딱딱 바르고 딱 라방존 딱 하고 조명 세팅 빡 하고 이십 분 빡 하고 하겠습니다. <coughs> 아, 아, 저는 한동안 정신없이 살아가지고 아, 오늘이 며칠인지도 모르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그래도 앨범 냈는데 한번 이렇게 켜야 되지 않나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틈이 없었어가지고 좀 길게 하는 거는 서울 공연 끝나고 하겠습니다. 아직 제가 짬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저녁, 저녁 먹어야 됩니다. 예, 제가 보니까 친구들을 월드컵 때 이후로 만난 적이 없더라고요. <coughs> 그래서 어제 새벽에 오늘 제가 뭐가 없어서 그냥 저녁 먹자고 해서 일곱 시 반에 오기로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쵸, 인스타 본사에서 한번 했었죠. <laughs> 네, 이제 그때는 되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셔가지고 묘하게 오피셜한 라방이어서 이렇게 언오피셜 라방을 한번 켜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십일 일입니다. 아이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일주일 남았네요. 서울 공연이. 하, 아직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이월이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벌써 이천이십삼 년의 두 번째 달이더라고요. 왜지? 어, 아, 아무 일 없습니다. 소식자예요? 아, 소식자는 아닌 것 같고요. 어, 그냥 평범하게 먹습니다. 앨범 짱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비타민 드시라는 말이 맞네요. 먹겠습니다. 자, 거의 몇 달 만에 쉬어가지고. 라방을 킨 것에 대한 놀람의 플로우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아, 감, 감기. 감기는 아닌 것 같고 아무튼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건강 잘 챙기세요. <laughs> 제가, 제가 많이 아파 보였나봐요. 한동안. 예, 건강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서 만나요, 대전에서 만나요 이렇게 해주시는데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짱 이쁨 이런 말도 쓸 줄 알고 다 컸어요. 짱 이쁨이라고 라는 말을 쓰는 분들은 아마 엄청 다들 큰 사람들일 겁니다. 요즘 친구들도 짱 이쁨이라는 말을 쓰나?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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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 주셨어. Thank you. I don't understand anything, but anyway, I watching. <laughs> Okay. Thank you very much. 데자뷰인가요? 이 착장 라방 본 적이 있는데, 아, 이 착장은 제 라방 전용 착장이지요. 머리를 가리고 이 딱 그 라방 전용 착장입니다. 승윤님 본디 안 하세요? 요새 유행하던데. 애들이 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뭔가 새로운 신문물을 접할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늘 스케줄 있었어요? 아니요, 오늘 간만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누워있다가 운동하고 끝입니다. 오늘 하루. 승윤님이 더 기대되죠. 어, 사실 이번 공연을 좀 많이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와 친구들이 어, 조금 더 재밌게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빨리 하고 싶다 이런 얘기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앨범 매일 들어서 귀에서 피날 것 같아요. <laughs> 병원 가보세요. 오늘 친구들이랑은 뭐 하세요? 저녁 먹을 겁니다. 저번에 월드컵 무슨 경기를 같이 봤죠? 같이 보고 또 간만에 봅니다. 제가 그동안 사회생활을 이렇게 안 했더라고요. 어제 새벽에 깨달아서 내일 뭐해? 밥 먹자 해서 만났습니다. 만났습니다가 아니고 만날 겁니다.
밴쿠버 투어 와주세요. <laughs> 네, 제가 네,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 어디예요? 저는 지금 집입니다. 떼창 포인트. 아, 맞아요. 제가 이거 진짜 많이 들었는데 떼창 포인트 저도 모릅니다. 이게 사실 뭐 제가 막 여기를 하세요 이렇게 알려져 있는 구간이 사실 저도 사실은 보통은 공연을 하면서 깨닫게 되는 바가 있어서 지금 당장으로서는 여기가 떼창 포인트입니다. 이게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야생마, 야마 이거 해주시고요. 말로장생, 건투를 밀어 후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누구누구는 가르쳐드려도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와, 지금 짱 이쁨이라는 단어를 어른들만 쓴다라는 댓글이 지금 달리는데요. 우리 굉장히 소통에 애로사항이 있었군요, 지금까지. 저 혼자 미래가 있었네요. <laughs> 어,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delay가 많은 건 또 처음인데. 결국에 저 혼자 또 떠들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는 십 분 뒤에 친구들이 와서 저녁을 먹을 것 같고요. 하, 아무튼 뭐 이게 좀 이, 이게 비공식이라고 해, 이, 공, 뭐 비공식이라고 말할 건 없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번 얼굴을 비춰야 되지 않나 싶어서 켰습니다. 아.
어쿠스틱 버전 다 너무 좋아요. 아, 어쿠스틱 공연이 너무 하고 싶습니다. 사실 그것도 요즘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입니다. 어쿠스틱 공연. 이제 본디 얘기 나오네. 와. <laughs> 오늘의 라방 플로우는 집에서 보통 뭐하고 노세요? 저 이제 최근에 뭐 인터뷰 같은 거를 많이 했는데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막 축구 게임 한다는 얘기밖에 아, 할 얘기가 없는데 축구 게임도 사실 뭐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이 정도 하는데 집에서 하는 게 없습니다. 누워있습니다. 라방 켠 이유 분명 있죠? 말해줘 말해줘. 아무 이유 없습니다. 그냥 감사해서 켰습니다. 뭔가 계속 뵙긴 뵀는데 이렇게 제가 막 이야기를 우리 저희가 계속 대화를 이렇게 충분히 나눌 수 있는 공간에서 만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음 앨범엔 셀카 폴카 넣어. <laughs> 아, 저도 이거 친구가 보내줘서 뭐, 뭔 말인가 했는데 뭐, 뭐랄까요? 그, 아, 안 들어가지 싶은데요. 다음에, 다음에 앨범을 낸다. 그, 소수 취향, 이거는 마이너, 마이너리티 리포트입니다. 마이너리티 리포트. 셀카, 뭐, 이런 어떤, 그, 그런 뭐라 그러죠? 굿즈들은 다른 방식으로든 제공이 될 수 있지만, 앨범 안에 딱 들어가 있을 때, 이제 저 같은 minority들은 어, 왜, 왜, 왜 셀카가 왜 있지? 이럴, 이럴 수 있거든요. 이런 마이너리티 리포트를 고려한 행위였다 라고 해봅니다.
아무튼 셀카, <laughs> 뭐 포토카드라는 것은 시 적절하게 필요하실 때 어디선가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I like your song when you are not that famous, but I don't know your song when you are not famous. 제가 해석을 못했습니다. <laughs> I like your song when you are not that famous, but I don't know your song when you are not. 아, 아, 서칭 하시면 좀 알려주세요. Help. 여러분 좀 알려주세요. 이제 떼창 flow. 와, 큰일 났네 이거. 삼 분 뒤에 끌 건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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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해요? 어... 떼창 그 누구 누구 누구는 일, 이, 일, 삼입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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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 절이고요. 이 절은 누군 누구 누군 누군 누구 누구 누군 이렇게 일이일삼 일이일삼 요것만 기억하시면 아마 <laughs> 엉망진창이지 않을까? 그 엉망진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지금 댓글이, 자, 혼자 떠들다 가겠습니다. 아무튼 앨범이 나고 뭐 이것저것 하는데 그 그냥 단순히 함께 참여해주시고 막 이런 거 그냥 감사하다 정도가 아니고 그걸 참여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막 대기를 하고 막 뭘 해야 되고, 사실 그렇게 어려운 작업인지 몰랐거든요. 방청을 한다는 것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진짜 감사하다. 그리고 앨범 들어주셔서 감사하다. 이 얘기 하려고 했습니다. 공연 기대 많이 하고 있다. 그리고 길게 라방은 다음에 인터넷이 좀 잘 터지는 곳에서 <laughs> 다시 하겠다. 지금은 영 혼자 떠듭니다. 목이버섯 같다. What is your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
낚시 좋아하나요? <laughs> 어, 되게 질문이 신박하네요. 낚시 딱 한 번 해봤습니다. 열 살 때인가. 그 이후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 지금 엘리베이터 소리가 들렸어. 친구가 온 것 같습니다. 역시.
아이고, 잘 지냈습니까? 나 지금 라방하고 있었어. 어, 하고 와. 그 이거는 앨범
뭐야 이것도.
발매 선물. 위스키야, 위스키.
아, 나 그동안 끝날 때까지 못 봤어. 야, 고맙다.
멤버들이랑 같이 먹어.
너네, 너네 마셔. 아이고, 친구들이 왔습니다. 아, 지금 댓글 플로우는 어, 어, <laughs> 어, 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쨌든 이렇게 비, 비, 비레귤러한 어, 라방 한번 짧게 켜봤고요. 다음에 길게 다시 인터넷 빵빵 터지는 곳에서 기도하겠습니다. 공연 때 뵙거나 혹은 다른 곳에서 뵙겠습니다. 쟤네는 왜 웃어? 아무튼 안녕히 계십시오.
아니, 그 뒤에.